안녕하세요. 2024년 3월 28일 목요일 올림픽파크 포레온 월세 시세를 둔촌주공 20년 부일부동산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14평형 보증금 3천만원에서 3억원, 월세 30만원에서 150만원, 18평형 A타입 5천만원에서 5억원, 40만원에서 200만원, B타입 1억원에서 4억원, 40만원에서 200만원, 22평형 5천만원에서 3억원, 60만원에서 200만원, 25평형 A타입 1억원에서 5억원, 90만원에서 220만원, B타입 1억원에서 4억원, 100만원에서 240만원, C타입, D타입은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이 없습니다. E타입도 나와 있는 매물이 없습니다. 34평형 A타입 5천만원에서 7억원, 80만원에서 400만원, B타입 6억원, 100만원, C타입 2억원에서 6억원, 120만원에서 250만원, D타입 1억원에서 7억원, 80만원에서 340만원, E타입 2억원에서 6억 5천만원, 80만원에서 280만원, F타입 1억원에서 4억원, 200만원에서 320만원, G타입 2억원에서 5억원, 200만원에서 250만원, H타입 2억원에서 5억원, 150만원에서 280만원, 37평형 1억원에서 9억원, 100만원에서 450만원, 43평형 A타입 1억원에서 10억원, 100만원에서 500만원, B타입 5억원에서 10억원, 160만원에서 240만원, C타입, D타입 나와 있는 매물이 없습니다. 45평형도 나와 있는 매물이 없습니다. 50평형 A타입 1억 원에서 12억 원, 80만원에서 600만원, B타입 2억 원에서 6억 원, 360만원에서 500만원, 55평형 나와 있는 매물이 없습니다. 58평형, 64평형, 66평형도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이 없습니다. 이상 부일부동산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